안녕하십니까. This is JINSANGDO. 오늘 준비한 전투식량은 러시아 비상사태부 전투식량이 되겠습니다. JINSANGDO 채널에서 러시아 전투식량을 많이 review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전투식량을 review 크림반도와 돈바스 지역에 대한 갈등을 잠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잘 해결되기를 기원을 했지만 전쟁이 일어났어요. 빨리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에서 철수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현재 우크라이나에 침공한 러시아군 전투식량은 바로 이겁니다. 뉴스나 사진 자료 같은 데서 종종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러시아의 그 비상사태부라고 있다고 해요. 비상사태부를 줄여서 이멜콤, 이멀콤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재난구조, 민방위, 방사능 등 러시아의 재난관리를 관리하는 임무를 맡은 부서라고 합니다. 러시아 비상사태부의 전투식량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일반 군용에 비해서도 뭐 비교하자면 이 정도 크기 차이가 나네요. 자, 뒷면을 볼까요? 뒷면을 보니까 오, 여기에 영양정보가 있습니다. 자, 개인 다이어트, 다이어트라기보다는 배급 식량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뭐 이걸로 다이어트 할 일은 <laughs> 없잖아요. 비스켓, 통조림, 육류 및 야채 통조림. 이거는 오픈해서 확인을 하고요. 유통기한이 있네요. 유통기한이 2021년이고 2023년이니까 대략적으로 2년 정도의 유통기한을 갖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좀 약간 불안한 게 뭐냐면 터져서 오는 경우가 좀 왕왕 있더라고요. 종이 썩는 냄새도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어떻게 여는 거더라? 여기 이렇게 여는 게 있네. 자, 이렇게 해서 빠바밤. 예상대로 카사, 메밀, 소고기가 잔뜩 들어간 메밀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쪽 지역에 흔히 먹는 아침 식사라고 합니다. 아, 티슈를 좀 어떻게 좀 비닐에 좀 넣지. 이게 아이씨, 코풀다 많은 휴지 갖고 이거 좀 그렇다 이거. 카사가 두 개가 있네. 여기 보면 이게 영양정보가 있어요. 뭐라고 써 있는지는 보고 가야겠죠? 도와줘요, 구글 번역기. 자, 사용 설명서네요. 개인적으로 음식을 데우고 물을 끓일 때는 사용 설명서에 따라 휴대용 히터를 사용하십시오. 휴대용 히터는 바로 이걸 말하네요.
그리고 종합 비타민은 아침에 섭취하라네? 지금 저녁인데? 못 먹겠네? 메밀, 쇠고기와 함께. 이거는 정말 복불복이야. 고기에 잡내가 굉장히 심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간혹 가다가 잘만 볶으면 뭐 맛있게 뭐 먹을 수도 있어요. 쌀카싸. 요거는 뭘까? 쇠고기, 스튜. 이건 투숑카네. 투숑카는 미군이 2차 대전 때 러시아 지원해 주느라고 랜드리스라는 법을 만들어서 모든 전쟁 물자를 보급해 주는 가운데서 영양을 보충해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쇠고기 통조림이에요. 파리 소시지, 파리 소시지. 오, 빠떼 같은데, 아, 이거 뭐지? 나중에 열어보면 알겠죠? 러시아에서는 사과잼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거는 멀티 비타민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먹는 러시안 설탕. 자, 요거는 티 같은데, 티인데 이게 굉장히 단단하네. 티예요. 스포츠 드링크. 자, 요거는 뭐지? 코를 풀 때도 쓸 수 있고, 땀을 닦을 때도 쓸 수 있고, 쓸 수 있고, 펜데스 쓸 수 있고. 러시아군 전투식량을 그렇게 했는데 요런 거 들어간 건 처음 보네. 아닌데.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데워야겠죠? 미니 스토브 고체 연료예요. 이걸로 해서 붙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올려놓고요. 안에 굉장히 단단한 비닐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뚫으라는 그거인 것 같아. 이거를 기름이야, 기름. 와. 자, 아미 비스켓. 타르코프 게임에 이 과자 많이 나오죠? 약간 스팸 같은 거라고 했잖아요. 분명히 그걸 거예요. 야, 맞다. 빠떼 같아. 캔디? 이게 무슨 캔디인지 모르겠어요. 청포도 맛 같기도 하고. 자일리톨? 뭐 그런 맛? 메추리 알같이 생겼네? <laughs> 스포츠 드링크야, 스포츠 드링크. 복숭아 향이 들어간 빨래비누 향이네. 달어. 오호. 아우, 좋아. 메밀 카사.
JINSANGDO! 자, 첫 맛은 굉장히 짜다. 고기에 아우 내음이 굉장히 강하다. 느끼하다. 아침으로 먹는다 그러면 안 먹고 나올 것 같다. 야, 보세요. 자, 완전히 다 기름이야 이거 봐. 다음은 메밀 카사. 이것도 솔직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없어요. 굉장히 기름진 느낌이 난다. 그래도 고소한 느낌이 나서 이거보다는 먹을만하다. 메밀하고 다져진 고기 있잖아요. 그게 막 섞여 있는 거야. 투숑카 고기에 같이 버무려 먹더라고요. 이렇게. 투숑카가 의외로 먹을만해요. 그냥 갈비찜에 고기 있잖아요. 그 고기 발라낸 것 같아요. 확실히 낫네. 쌀카스는 메밀카사랑 투숑카랑 같이 먹으면 그 러시아 전투식량의 향이 있어. 러시아적인. 근데 처음 드시는 분들은 100% 왜? 이거 스팸이야 분명히. 네, 아, 이 빠떼인가? 오랜만에 또 간빠떼 추억이 스팸으로 알고 먹겠습니다. 오, 살코기 스팸이야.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이 사과잼은 사과 어디 갔어? 탕을 그냥 녹여 놓은 것 같아. 자, 이 구성이 러시아군 전투식량 메뉴하고 거의 똑같아요. 자, 러시아군의 전투식량 이렇게 다시 먹어봤는데 먹는 놈만 먹을 수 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review. 프랑스 통조림 회사 쇼이엔느의 프랑스 전통요리 푸아그라, 툴루즈 소세지, 카슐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